예수를 전하는 교회, 성령의 역사하는 교회, 달라스 중앙감리교회 팔월 두 번째 주일 교회 소식입니다. 오는 구월 일일과 이일 양일간 동행이라는 주제로 전교인 수련회가 교회에서 열립니다. 아직 등록하지 않으신 성도님들께서는 교회 홈페이지에서 등록해 주시고 이번 전교인 수련회를 통해 온 교회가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아름다운 성도 간의 교제를 누릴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부에서 이천이십사 년도 하반기 단기 선교팀원을 모집합니다. 먼저 국내 선교부에서는 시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애리조나의 산메사 지역과 나바호 지역에 미니 브이비에스와 보수사역을 위한 단기 선교팀원을 모집합니다. 그리고 해외 선교부와 의료 선교부에서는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십이월 일일까지 엘살바도르에서 브이비에스와 의료 선교를 섬겨주실 선교팀원을 모집합니다. 신청 기간은 오늘까지입니다. 기타 궁금하신 사항은 박장우 전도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역사회를 섬기기 위해 헌신하는 수학 공부방 사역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교육의 기회가 부족한 아이들을 위한 일 대일 수학 과외를 제공하여 이들이 밝은 미래를 만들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헌신적인 스태프과 youth tutoring 봉사자를 찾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노력으로 아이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 지역사회 아이들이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자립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관심과 도움이 필요합니다. 지금 지원하세요. 함께라면 우리는 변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수학 공부방과 함께 봉사하며 우리 지역사회의 변화를 만들어 보세요. 수학교사는 육 학년 이상이면 누구나 지원하실 수 있고 일반 행정이나 차량 봉사는 성인 중 누구나 섬기실 수 있습니다. 수학 공부방 자원봉사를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이서호 집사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화요일에 하반기 회복 예배가 재개됩니다. 회복 예배 함께 하시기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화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까지 언더우드 예배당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교구별 후원 선교지 목록이 본당 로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후원 선교지가 궁금하신 성도님들께서는 참고해 주시고 후원 선교지를 위해 지속적인 중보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구월 이십일부터 코스타리카 산호세에서 열리는 GMC 창립총회를 위한 사십 일 기도 캠페인이 글로벌 감리교회에 속한 모든 교회들을 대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카톡을 통해 매일 전달되는 기도문을 가지고 GMC 창립총회가 하나님의 은혜로 잘 개최될 수 있도록 마음 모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주님과 동행하며 삶의 터전에서 날마다 승리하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이상 달라스 중앙감리교회 교회 소식이었습니다.